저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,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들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.
나의 감정을 먼저 헤아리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녀와 함께하면서 이 사람을 붙잡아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. 저 신랑 강수상은 신부 문수경을 아내로 맞아 항상 신뢰할 수 있는 말과 행동으로 믿음직하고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.
십 년을 만나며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이나 한결같이 제가 사는 곳에 찾아와 보고 싶다고 말하는 그를 보며 이 사람과 더 많은 날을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 신부 문수경은 신랑 강수상을 남편으로 맞아 한결같은 미소와 목소리로 남편을 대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.
하루하루 재밌던 일을 공유하며 지친 일상에도 늘 대화가 끊이지 않는 재밌는 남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조금 느린 남편의 반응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을 갖춘 아내가 되겠습니다.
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, 서로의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귀빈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신랑 강수상,
신부 문수경.
강수상 문수경, 행복하게 잘 살아라. 그리고 부모님께 효도하고, 그렇다고 바쁜데 의무적으로 자주 들르지 말고, 어른인 우리도 사생활이라는 게 있으니까 자식이 많이 낳아라 하지 않겠다. 자식을 낳고서 키워보니 너무 힘이 들더구나. 하지만 지금은 정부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하니 힘들더라도 상의해서 잘 해보길 바란다. 옛말에 부모님께 진심으로 효도하는 행위를 사자성어로 하면 계좌이체한데 잘 생각하고 있다가 해주기 바란다. 나의 끝사랑이었던 아이를 너의 끝사랑으로 보내줘야 할 때가 왔단다. 서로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며 즐거운 결혼생활 할 거라 믿는다.
너희들이 부부가 되었으니 그 가정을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만들길 바란다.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과 신뢰가 쌓여가기를 바란다. 이제 저는 이 두 사람의 결혼식을 여러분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온전하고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 강영규.